여러분은 혹시 남편의 농담 때문에 개그의 주인공이 되어보신 적 있나요? 만약 있다면 아마 삼 초 안에 제 이야기에 좋아요를 누르고 싶어지실 거예요. 사건은 며칠 전 동네 대형마트 계산대 앞에서 시작됐어요. 그날도 남편은 제 옆에 팔짱을 끼고 서 있었죠. 계산원분이 물건을 찍기 시작하자 남편이 특유의 넉살 좋은 표정으로 저를 가리키며 말하더군요. 아이고, 이 아줌마요? 조심하세요. 말할 때 손이 좀 맵습니다. 성격도 보통이 아니에요. 순간 제 얼굴은 딱딱하게 굳어버렸고 젊은 계산원분은 그저 곤란한 미소만 지으셨죠. 창피함과 분노가 한꺼번에 밀려왔어요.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는 꾹꾹 눌러왔던 감정이 터져 창밖을 보며 울먹이고 있었어요. 운전하던 남편은 뒤도 안 돌아보고 능글맞게 한마디 툭 던지더군요. 아니, 왜 또 과자 샀어? 그거 어제 한 봉지 다 먹었잖아. 속으로 아, 진짜 이 인간이 또 시작이네 싶었지만 겨우 용기를 내서 말했어요. 오빠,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말하는 거 나 진짜 속상해. 그러자 남편은 한숨을 푹 쉬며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더군요. 아이고, 당신은 꼭 당신 엄마 닮아서 그렇게 예민해. 좀 대범해줘봐. 농담들 못 알아듣고. 예민하다고? 그건 예민한 게 아니라 상처였어요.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히는 말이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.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고. 그리고 오늘 저희는 다시 그 마트에 갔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계산대 앞에서 남편의 농담 시동이 또 걸리더군요. 이번엔 수위가 더 높았어요. 이 아줌마요? 조심하세요. 손벌은 나빠요. 도둑질도 할 사람입니다. 저는 남편을 한번 쓱 쳐다봤어요. 그리고는 세상에서 가장 상냥한 미소를 지으며 계산원분께 말했죠. 아유, 죄송해요. 저희 남편이 원래 저렇게 헛소리를 좀 해요. 오늘 약 먹을 시간을 놓쳐서 음, 평소보다 좀 심하네요. 그냥 흘려 들으시면 됩니다. 네? <laughs> 그 순간 남편의 표정이요? 입을 다물지 못하고 그대로 얼어붙어 있더라고요. 계산원분은 웃음을 참으려 애쓰며 고개를 끄덕이셨고요. 어떠세요? 속이 좀 시원하신가요? 솔직히 이런 농담은 개그가 아니라 선을 넘은 거잖아요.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웃음으로 포장하는 건 폭력일 뿐이죠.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 것 같으세요? 남편의 선 넘는 농담, 어디까지 참아보셨나요? 여러분의 이야기도 궁금하네요.